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오늘 또 어, 부분적으로 어, 빛바랜 무스탕입니다. 이 코팅된 무스탕, 무스탕도 털이 지금 살짝 그 코팅이 된 그런 무스탕입니다. 그런데 음, 음, 사용하시다 보니까 어, 대체로 이 다른 데는 괜찮은데 이렇게 한쪽으로 많이 빛이 바랬습니다. 이렇게 빛이 바래서 골고루 염색을 하기 위해서 어, 서울에서 내려온 겁니다. 서울 강서구에서 내려온 건데 어, 제가 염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과 이쪽 이렇게 차이가 나지만 일단은 외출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나서 어, 염색을 하려고 한 겁니다. 이 무스탕도 제가 세탁을 해서 지금 손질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염색만 하면 되게 하기 위해서 어, 이 지금 다 다듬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자락은, 소매 안자락은 실험 삼아서 제가 금방 염색을 해봤습니다. 염색을 해봤는데 어, 좋아요. 잘 돼요. 그래서 잘 돼서 언제라도 잘 알고 있지만 어, 먼저 실험을 해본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실험을 해봐서 염색이 잘 나온가 보고 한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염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건 블랙이기 때문에 어, 상태가 좀 깨끗한 편이고 해서 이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참고로 이 염색약에는 어, 제가 방수제를, 어, 수성 방수제를 섞어서 씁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햇빛에 바래기도 했고 또 염색이 잘 되라고 한 그런 것도 있지만 음, 조금 이렇게 견뢰도가 좋아라고 방수제를 약간 섞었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빛바랜 쪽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빛바랜, 빛바랜 쪽부터 해보겠습니다. 황을 돌리고 어, 일단 겨드랑이부터 또 색이 잘 나온가 안쪽부터 한 것입니다. 또 하다가도 어, 이 깨끗한 것 같지만은 때문에는 어, 이런 그 사용하다 보면은 그 안 좋은 물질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그때그때 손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사용하다가도, 염색을 하다가도 그런 게 나타나면, 이물질 같은 게 나타나면, 이물질이라기보다는 고르게 나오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손질을 바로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깨끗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빛바랜 자국이만 염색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이런 자리는 한번 빛이 바랬기 때문에 어, 건조가 좀 된 후에 한번 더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같이 나오죠. 색깔이 같이 나오죠. 예, 바래지 않는 것과 색이 같아야 됩니다. 예, 염료로만 해서 빛바랜 곳이 색이 똑같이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거기다가는 약간의 응용법을 이용해서 어, 방수제라든가 코팅제를 살짝 섞어서 해줘야만 염색도 잘 되고 견뢰도가 있습니다. 염색을 한 상태에서 스크래치를 이렇게 해주면은 커버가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염색이 묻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은 커버가 많이 되죠. 가만히 두어도 되지만 지금 보니까 피부병식으로 안에가 조금씩 보여요. 그런 게. 그래서 그거를 컴프레스 해주기 위해서 이 솔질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건조가 돼버리면은 컴프레스를 할 수가 없어요. 건조가 되기 전에 피부병, 피부병이라든가 그런 이제 자국이 남은 그 자국을 먼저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염색약이 잘 못되면 만지는 자국이 자국이 생겨버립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염색약이 잘 됐기 때문에 만져도 자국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많이 바랜 곳입니다. 이쪽이 많이 바랜 곳, 많이 바랬던 곳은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이것으로서 부분 염색, 어, 무스탕, 빛바랜 무스탕 부분 염색 완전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어, 염색이 다 된 무스탕을 어, 방수, 방수 처리, 락카처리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견뢰도가 좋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견뢰도가 뭐가 잘 묻지 않고 어, 실용성 있게 입을 수 있도록 어, 이게 락카처리라고 합니다. 어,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방수제와 아, 지금 코팅제 같은 것이 잘 섞여져 있습니다. 색상 어, 조색제와 같이 섞여져 있습니다. 이거는 더 멀리서 뿌려주면서 이슬처럼 이렇게 뿌려줍니다. 얘는 뭐가 잘 묻지 말고 견뢰도가 좋아라는 거, 어, 방수에, 방수제, 어, 락카처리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락카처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 방수제입니다. 사실은 방수제. 완전히, 완전히 건조가 돼야 색상 안정제를 해주겠습니다. 자, 색상 안정제입니다. 색상 안정제를 마지막으로 뿌려준 것입니다. 그러면 다 끝난 것입니다. 색상 안정제라 해서 부드러워지고 색상을 환원시켜줘요. 제 색, 제 색으로 붉, 조금 붉었던 색상을 부드럽게 하면서 원위치 시켜준 겁니다. 이게 털, 모피 털에도 이게 좋은 것입니다. 네, 작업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이 염색, 무스탕 염색 작업은 완전히 끝난 겁니다. 감사합니다.